반갑습니다. 쉽고 빠르게 예약 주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여기 주문창에 들어가죠. 어, 관종, 현재가, 뭐 차트, 계좌 있는데 주문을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. 이 주문을 터치를 하면 현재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. 그러면 키움 주문, 호가 주문, 자동 감시 주문, 어, 우리가 하려고 하는 예약 주문이 없네. 옆으로 이렇게 쓱 한번 밀어보시거나 여기 화살표를 한번 찍어보시면 어, 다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. 옆으로 넘어가죠. 이렇게. 아, 예약 주문, 우리가 원하는 예약 주문이 여기 있습니다. 이 예약 주문을 누르시고 나면요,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, 이렇게 예약 주문 유의사항이 나옵니다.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시고요. 그런 다음에 아, 예약 주문을 들어갔어요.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매수인가요, 매도인가요? 자, 매도를 누르세요. 여기 어, 매, 매도가 없는데요? 현금 매수밖에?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매도를 누르시면 됩니다. 매도를 누르시면 이제 예약 주문을 딱 할 수 있는 화면, 매도가 딱 나와요. 아까는 매수였지만 지금은 매도 화면이 딱 나옵니다. 현금 매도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? 이제 얼마를 할지 어떻게 할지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됩니다. 내가 얼마에 팔 건지, 어, 어디다 팔 건지, 얼마를 어떻게 팔 건지 이렇게 해놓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예약주문 유형이 있습니다. 예약주문 유형에서 어, 이걸 누르시면 돼요. 예약주문 누-, 유형을 일단 누르세요. 그런 다음에 어, 기간 예약, 기간 예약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날짜가, 날짜를 바꿀 수 있어요. 언제부터 언제까지, 한 달 정도 가능합니다. 삼십 일이 가능하니까요. 누르시면 이렇게 또 떠요. 아, 그러면 여기서 이 날짜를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. 삼십 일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만약에 사월 십육일이면 오월 십육일이니까 한 이틀 정도 여유를 더 줍시다. 삼 일 정도 더 줄까요? 그럼 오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딱 바꿔놓고 확인을 누르면 이제 기간이 바뀌어 있겠죠. 기간이 바뀌어 있고 기간 예약 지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기간이 여기 밑에 바뀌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수량도 적어놓고 가격도 적어놓고 현금 매도를 딱 누르시면 됩니다. 이해되셨죠? 감사합니다.